A, B, C, D 지금 영상 일 편, 이 편 다 봐주신 분들은 어, 꼭 저희한테 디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어, 저희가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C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는 삼십 년 이상 정도 된 어, 그런 집들이 많고요. 그리고 아예 거의 amenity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C는 뭐 이제 아예 이제 그런 고급화된 평균도 안 되는 이제 그런 데로 이제 내려오기 시작을 하죠. 렌트가 확실히 싸고요. 렌트가 거의 median에서 더 이제 가깝게 그런 렌트를 받고 있을 거고, 그리고 deferred maintenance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아주 그렇게 유지 보수가 잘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어, occupancy rate이 낮을 수 있다. vacancy가 조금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enant들은 보통 대부분이 다 블루 컬러이고 median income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C 클래스는 tenant pool 자체가 이제 섹션 에잇도 약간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그죠? 아니면 바우처 프로그램 받고 계시는 분들이 한두 명 계실 수도 있어요. 모두가 다 그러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job은 있지만 high paying job은 아닌 사람들, 그리고 가족들이 진짜 더 많아져요. 이게 클래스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가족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two bed에 막 여덟 명씩 살 수 있어요. 정말로 안타깝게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one bed one bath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사이즈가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high paying job이 아니신 분들이 이제 들어와 계시고 또 뭐 바우처나 housing 프로그램에 support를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들어와 계셔서 이제 보통 이런 것들은 어, private investment group이 어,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아니면 이제 개인이 이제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죠. 왜냐면 C 클래스가 이제 저희가 보는 지금 아파트들은 거의 다 C 클래스입니다. 아마 저희는 아파트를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도 C 클래스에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근데 투에서 포 unit multi family 보시는 분들은 C가 제일 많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Zillow 들어가서 어느 동네에 duplex가 되게 많이 있다. 대부분 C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왜냐면 C 클래스의 duplex랑 그 투 플러스 투 플러스 유닛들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multi family가 좀 많이 있는 지역은 C 플러스 C 클래스일 것이다. 학군도 그만큼 많이 안 좋고요. 막 오도 안 되는데 되게 많고 사, 삼 막 이렇게 school ranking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crime rate 조금 더 높고요. 이제 crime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C에서도 어떻게 나뉘냐면 C, C 플러스, C 마이너스 막 이렇게 나뉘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crime rate를 진짜 잘 보셔야 되는 것 같고 인구 감소도도 보셔야 되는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이런 factor들을 잘 보셔야 C가 조금 더 리스크를 많이 어, 줄일 수 있다. 왜냐면은 확실히 집값이 더 싸잖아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cash flow가 좋아서 사람들이 막 C에 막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들어가 봤더니 여기 막 완전 막 총소리 나고 막 총사고 막 엄청 많이 나고 막 이런 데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cash flow만 보지 마시고, 물론 A, B보다는 cash flow가 잘 나와서 구미가 땡기죠. 하지만 cash flow가 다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전한 거, 학군, 뭐 그 중에서도 C 중에서도 좀 괜찮은 놈을 고르셔라. 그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따가 영상 말미쯤에 꿀팁 여러 개 알려드릴 거거든요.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꿀팁 대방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C 클래스 경우에는 이제 cash flow는 조금 더 낫죠. 하지만 appreciation은 기대하기 어렵다. 예. 그래서 저희들 지금 아평밀이 샀던 모든 어, 매물들은 다 C 클래스입니다. 저희는 정말 C만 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appreciation은 거의 없고요. 어, 하지만 cash flow는 좋다. 그렇지만 A, B를 살 때보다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는 게 C다. 왜냐하면은 리스크가 그만큼 높기 때문에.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게 바로 이제 C인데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서 마켓 공부하시는데 조금 더 신중하셔야 되는 게 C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막 D 같은 C 들어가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진짜 약간 C 같은 C 아니면 C 플러스 같은 C 같은 데 들어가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C 클래스는 조금 old 되고 조금 stabilize 된 그런 지역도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약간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그런 지역일 수도 있어요. Declining 하는 지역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잘 보시고 어, 결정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C 클래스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D 클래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 클래스는 과연 어떤 곳이냐? 추천하지 않는 곳입니다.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추천하지 않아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D 클래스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어, D 클래스는 제가 보았을 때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와, 나 진짜 부동산 너무 되었어. 미국 부동산 그거 하지 마. 너무 힘들어. 사람들 관리하는 거 너무 힘들고 진짜 막 사람들 돈 하나도 안 내고 막 싸우고 막 물 막 틀어놓고 막 집 험하게 쓰고 막 벽에다가 막 그래피티 해놓고 막 이런 사람들 때문에 나 질려서 부동산 못 하겠어. 그런 분들 대부분 아마 D 클래스에 사셨을 겁니다. 근데 D 클래스인지 알고 사셨을지 아니면 수익률만 보고 사셨다가 데인 건지 몰라요. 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은 D 클래스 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봐도 D는 피해요. <laughs> 저도 cash flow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Value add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D 클래스는 안 들어가요. 왜냐면 D는 일단 저희가 감당할 수 있는 레벨의 cash reserve가 있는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집이 망가질 걸 예상하셔야 되고요. Tenant가 돈을 안 낼 걸 예상하셔야 되고 vacancy가 있을 걸 예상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 정도의 그 룸이 없으시, 없으신 상태에서 D를 들어가시면 큰 코 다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D는 어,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어떤 집이냐? 오래됐고요. 일단 어, 무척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막, 어, 그 지역 가지 마. 막, 어, 거기 진짜 위험해. 너무 위험해. 그런 데 사지 마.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가, 그런 데가 바로 D class예요. 그래서 위험한 곳은 이제 가지 마시라. 제가 막 걱정이 되네요, 갑자기. 하여튼 근데 일단 집이 유지 보수가 잘 안 됐고요. 집이 많이 망가져 있고 그리고 또 tenant base 자체가 어 조금 어 되게 어려워요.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게 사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으시고 여기가. 그리고 management를 엄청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피엠들도 꺼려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엠들도 안 한다고 하는 거예요. "어, 너 거기 집 사? 우리 거기 안 해. 너무 힘들어서." 약간 이런 데가 D인 거예요. 그러니까 D는 진짜 사람들이 꺼려하는 지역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내가 cash flow를 나온다고 가정하는 게 뭐냐면 사람이 들어가 있을 때 cash flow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바뀌기 때문에 consistent하게 cash flow가 나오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maintenance를 해주고 싶어도 해줄 돈이 없을 수도 있어요, investor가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아주 여러 가지로 좀 negative한 어, 그런 사이클이 돌아가는 곳이 D class입니다. 엄청나게 좋은 cash flow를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되게 promising한 막 double digit으로 막 너 cash on cash 막 이십 퍼센트 나올 거야 막 이런데 조심하셔야 돼요. Cash on cash가 이십 퍼센트 나온다? 약간 음 이거 정말일까? 약간 이렇게 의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D class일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double digit cap rate를 이제 준다고 해요. 이제 그 거의 지금 double digit 없죠. A 클래스는 뭐 삼 퍼센트 잘 나오면 삼 퍼센트 막 이런데 이거 double digit 그러니까 막 몇 배로 막 수익률을 약속한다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D 클래스가 진짜 제일 도전, 이렇게 challenging 되고 어 진짜 그러니까 D 클래스가 제일 어렵고요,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cash flow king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cash flow king이 아닙니다. 속는 거예요. 그러니까 fake cash flow인 거예요. 그러니까 D는 그 진짜 cash flow가 나오기가 어려워요, 오히려. 왜냐하면 너무 돈이 나가는 게 많아서. 그러니까 돈이 들어온 게 많은데 나가는 게 더 많으면 솔직히 우리 돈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D는 돈이 들어온 게 많아 보일진 몰라도 나가는 게 훨씬 많다. 거기가 D다.
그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의 대부분 이제 declining 하는 이제 area가 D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D 같은 경우에는 school rating도 되게 낮고요. crime rate도 되게 안 좋고, 그리고 제가 항상 지역 그 찾을 때마다 뭘 하냐면 crime 뉴스 같은 걸 많이 찾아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있었던 shooting 같은 거나 뭐 되게 crime이 좀 안 좋은 게 어떤 게 있었나 이런 걸 좀 뉴스들을 찾아봐요. 그러면 D는 수두룩하게 많이 나옵니다. 진짜로요. 그래서 D는 웬만하면 사지 마셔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지 마세요. 여러분 아셨죠? 일단 저희가 이렇게 A, B, C, D 봤습니다. A, B, C, D 이렇게 봤어요. 지금까지 영상 보셨던 분들은 저희한테 디엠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어 솔직히 나눠드리려고 이거 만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A, B, C, D 지금 영상 일 편, 이 편 다 봐주신 분들은 어, 꼭 저희한테 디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어, 저희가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A, B, C, D 어, 이렇게 아시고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저한테 인스타그램 디엠 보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A, B, C, D 어, 두 편에 이어서 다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끝나기 전에 꿀팁 하나 이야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꿀팁 무엇이냐? 첫 번째, 여러분의 투자 목표에 가깝게 가게 해줄 그런 property를 사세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B 같은 경우에는 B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seasoned 된 investor 분들이 아, 이제 나는 뭐 management에서 조금 더 step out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스케일을 했으니까 뭐 이렇게 돈을 park를 좀 하고 어 이제 나는 그렇게 내 남은 부동산 여정을 보내야겠다 하시는 분은 아마 B 클래스를 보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같이 지금 막 시작을 하고 열심히 스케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A, B보다는 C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저희는 그리고 또 이게 부동산에 시간을 쓰는 걸 좋아하고 부동산 계속 deal 찾고 여러 지역을 이렇게 보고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C 클래스가 오히려 잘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내 집 주변에서만 투자를 하고 싶다. 근데 내 집 주변은 B다. B가 되게 많다. 이러면 B 클래스 하시는 거죠. 하지만 스케일을 많이 못 하실 거를 생각하시고 그냥 B에다 투자를 하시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원하는 목표가 뭔지, 나는 지금 시간을 얼마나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부동산을 하고 싶은 건지, 그냥 노후 대책을 위해서, 노후 대비를 위해서 내가 그냥 어 이렇게 부동산을 하는 건지, 그런 거에 따라서 이게 선택지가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투자 목표와 가장 근접해 있는 나를 내 목표까지 데려다 줄 그런 property를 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어, 어떤 걸 이제 집을 바- 고르실 때 이제 이걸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보셔야 돼요. 뭐냐면은 클래스가, 집의 클래스가, 그죠? 집의 컨디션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비슷한 걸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집에도 클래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집 상태가 되게 좋으면 A, 상태가 조금 뭐 이렇게 not bad이면 B, C는 좀 고쳐야 될 게 있고 D는 완전 안 좋아요. 예를 들어 이렇게 집의 클래스가 있고 지역의 클래스가 있을 때 집의 클래스와 지역의 클래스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C 클래스 지역에서 A 클래스 집을 사는 건 어리석은 선택일 수 있죠. 하지만 C 클래스 지역에서 C 클래스 집을 사는 건 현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클래스가 최대한 비슷한 것을 고르시는 게 좋다. 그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내 지역보다 더 낮은 퀄리티의 집은 거르시는 게 좋다. 그러니까 약간 아까 두 번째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데 B 클래스 집을 C 클래스에서 사지 마시고요. A 클래스 집을 D 클래스 지역에서 사시면 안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집의 지역과 내 집의 컨디션이 어느 정도 상충하는 그런 딜이 좋은 딜이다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꿀팁 이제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의 목표를 생각하시고 그리고 A, B, C, D를 보신 다음에 어떤 클래스의 집을 내가 사야 될지 결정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꼭 집의 클래스와 지역의 클래스가 어느 정도 상충하는 그런 매물을 고르시는 게 좋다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컨텐츠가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다음 영상에는 직접 저희가 A, B, C, D를 어떻게 나눠놨는지 맵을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으면 꼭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